어? 어? 배, 배달하다가 교통사고가 났었는데 여기는 어디지? 고대 대건 왕자로 타임슬립했어 몸주이는 3년 연속 과거시험에서 떨어진 수제야 심지어 밥 먹을 돈이 없어서 굶어 죽었나봐 이게 무슨 지옥의 난이도야! 아내받으러 가! 아내받으러 가! 손권우! 멍하니 서서 뭐해? 아내를 나눠준대! 아내를 못 받으면 전쟁터에 나가야 해! 아내를 나눠준다고? 지금 건나라와 주나라간 전쟁 중이다 전방의 형세가 절박하여 장병의 손실이 심각하니 법에 따라 미혼 청년은 반드시 이 포로 중에서 한 명을 골라 아내로 삼고 건나라를 위해 자식을 낳아 인구를 보충해야 한다 나와! 아내를 받을 수 있다면 좋지 으 <laughs> 와... 아, 이 중에 아, 너무 못생겼는데? <laughs> 저런 여자를 아내로 삼으면 안 그래도 부족한 식량이 더 부족하겠어. 어? <laughs> 저런 미녀랑 공짜로 결혼할 수 있다고? 와, 복지가 대단한데? 에잇! 저는 여자요! 피부가 하얘서 좋아요! 찬민 주제에 감히 누굴 넘봐? 죽고 야? 싶어? 누가 말하는 거야? 엥? 피부가 하얗고 다리도 긴게 정말 예쁘네 저는 이 여자요! 음, 못생겼어 가까이 오지마 대박! 저 여자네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야? 적합 패시지가 감지되었습니다 호감도 시스템을 연동합니다 숙지에 대한 주승아의 호감도는 0 구지엘의 호감도는 1 조은영의 호감도는 2입니다 후방조상즉시 도상 무상을 획득합니다. 타임슬립에서 필수인 시스템을 얻었어. <laughs> 조정이 너희들에게 복지를 제공했으니, 보답해야 하지 않겠어? 전방의 형세가 절박하니, 아내 한 명당 식량 50근을 더 상납해야 한다. 저도 굶고 있는데, 50근을 어떻게 더 받치나요? 아저 됐어요. 아니, 저도 됐어요. 시끄럽다! 법에 따르면, 미혼 청년은 반드시 아내를 골라야 해. 아니면, 전부 전쟁 터어나가야 해. 아이 그그 t k 어디 있어요? 그 t you're doing. I'm not sure what y 그 u r 그 doing. I'm not sure 골라. 정 t 대장군의 딸이 기생처럼 선택을 받아야 한다니. 저는 여자 you're doing. I'm not sure what you're doing. I'm not s 튼 r e w h 가갑시다, 아, 모이. 찾는 거야, 일꾼을 찾는 거야. 저런 얼굴에 어떻게 키스해? 꿈에 거리지 말고 거기다 얼른 나와. 너? 빨리 골라. 아, 아, 세명다 좋은데 누굴 선택하는 게 좋을까? 난 황실의 공주야. 죽을지언정 절대로 저런 촌놈에게 시집가지 않을 거야. 이 여자가 주나라의 공주였다니 관하에서도 진짜 신분을 몰랐나 보네. 아니면 여기로 데려오지 않았을 거야. 이 남자는 그나마 성실해 보여 이 남자한테 시집가서 복살 기회를 찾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 여자는 누명을 썼나 보네 장군의 딸이라면 무술이 뛰어나서 날 지켜줄 수 있을 거야 대인, 저를 선택해주세요 나중에 그 은혜에 꼭 보답할게요 아주 적극적이네 이 여자랑 결혼하면 많이 편할 거야 무슨 생각 하는 거야? 빨리 골라! 어? 전쟁 타다 가고 싶어? 아, 내 네, 고를게요 에. 아... 경도입니다. 호감도 생별를 포기하면 숙주는 바로 죽게 됩니다. 뭐? 난 전생에 여자친구도 없었는데 여기에서 세 명이랑 다 결혼해야 한다고? 세명다 고를게요. <laughs> 뭐야? 다 고른다고? 야, 야, 미쳐버렸네. 세명으도 어떻게 감당하려는 거야? 네가 다 데려가면 난 밤에 무슨 재미를 보라고? <laughs> 우린 한 명도 어쩔 수 없이 골랐는데 세 명이나 골랐어. 나중에 식량은 어떻게 상납하래? 저세 명은 종이장처럼 말라서 딱 봐도 일을 잘못하게 생겼어. 건우 지 굶어 죽겠다. 음, 음, 음. 이런 난세의 은인을 만날 수 있다니 난 정말 복 받았어. 응? 음? 그나마 책임감이 있네. 너? <laughs> 여색을 밝히는 주제에 허울 좋은 말로 둘러대긴. 나중에 주나라로 돌아가면 꼭 갚아주겠어. 건방지긴. 내가 나중에 잘 가르쳐야겠다. 여기다 다음 달에 제때 승량을 상납하거라. 그때 내놓지 못한다면 법에 따라 니네 목을 칠거야. <laughs> 아웃아 버려, 부인들 집으로 가시죠. 성거아 아내를 세 명이나 들려 약골 주제에 감당할 수 있냐? 아내가 3명이면 한 달에 식량을 150근이나 상납해야 하는데 네가 그럴 능력이 돼? 나중에 우리 일쪽한테배나끼치지마이 자식은 소놈인 지독한 쓰레기 자식이지 전에 이 자식이 몸주인의 돈을 뺏어서 치료받지 못하고 죽었어 이제 내가 이 몸의 주인이 됐으니 꼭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내말안 들려? 비 먹었어? 아? 너? No. 에? 어? <웃음> 어? 어? <웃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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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지금 날미쳤어이 자식 죽여버려! <laughs> 어? 우 <오> <laughs> 함부로 움직이지 마. 예쁜이 아직 시집간 것도 아닌데 벌써 편들어주는 거야? 내가 솔직히 말할게, 네 미래 남편이 될이 놈은 아무 짝이도 쓸모 없어. 평소에도 내 앞에서면 꼼짝 못했거든. 내 가랑이 사이로 지나가라고 하면 찍소리 못하고 기어간 놈이야. 오늘은 여자들 세명이나 있다고 센척좀 하는 것 같은데... 쓰레기! 이리로 와서 무릎 꿇어! 여자 뒤에 숨어있지 말고! 이 남자는 정말 겁쟁인가 봐. 내 남편이 될 자격이 없어. 아, 아 부인! 괜찮아요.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방금 대인께서 건나라를 위해 자식을 낳으라고 했어. 그 말은 즉 폐하의 뜻인데, 너... 어명을 거역하는 거야? 대인! 어? 대인! 어명을 거역해요! 어! 아, 저, 저, 아, 아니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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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고 싶어? 어, 어, 어명을 거역하면서는 즉시 목을 칠 거야 아, 아니에요 저는 그냥 이 자식이랑 농담한 거예요 약한 <laughs> 자에게만 한없이 강하네 <laughs> 시스템 보상을 받으면 첫 번째로 가만두지 않을 거야 부인들! 이제 집에 갑시다 저 자식이 감히 사람들 앞에서 날 모욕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아 우리 집이 좀 가난해요. 개의치 마세요. 응? 어? 이런 집안 형편으로는 전생에 결혼하기는커녕 개도 먹을 게 없다고 가출했을 거야. 아, 그럴 리가요. <laughs> 당신이 아니었으면 기생으로 유배됐을 거예요. 당신이 날 살려줬어요. 당신이랑 잘 지내고 싶어요. 아. 이런 착한 아내라니 호감도가 쑥쑥 올라가고 있어 <laughs> 정말 빈털털이네 한 달은 무슨 3일도 버티지 못하고 굶어죽겠는데 뭐가 고마워 아, 뭐야 호감도가 마이너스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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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3일 내내 아무것도 먹지 못했거든요 아 저...아...내가 말만 하느라 대접하는 것도 까먹었네요. 자, 아, 이리 오세요. 아, 여기 앉아요. 아, 얼른 음식을 네. 내올게요. <웃음> 어. <웃음> 언니들, 오늘부터 우린 한 가족이에요. 난 조은영이라고 해요. 부모님은 원래 강해시의 상인이었는데, 나쁜 놈들의 모함으로 부모님은 돌아가시고, 재산도 다빼겨서이 지경이 된 거예요. 아, 오늘부터 난 언니들과 같이 이 집을 잘 꾸며 나갈 거예요. 난 구주일이라고 해요. 무술이 좀할줄 알아요. 만약 저 남자가 몹쓸짓을 하면 내가 도와줄게요. 한 가족이고 뭐고 어떻게 해야 굶어 죽지 않을지 생각해봐요. 시스템 얼른 보상 줘 빨리. 주 은행 예금도가 25일 도달했습니다. 보상 추천의 기회를 드립니다. 어? 이러다 굶어죽겠다! 식량 선택! 우 기름, 쌀, 그리고 라면! 되게 많네! 지금 온 마을의 식량보다 내 식량이 더 많을 거야! 서방님은 허풍쟁이 같지 않아요 요리를 한다 하셨으니까 분명 굶기지 않을 거예요 단순하긴 이 집안을 좀 봐요 풀뿌리와 나무 껍질로 허기를 채워야 할걸요? 그런 건이 공주... 난안 먹어요. 지금 건나라의 군주는 포악한 폭군이어서 전쟁이 빈번 일어나고 자연재해도 끊이지 않아요. 굶어 죽지 않으면 다행인 거예요. 아까 듣자하니 송건우는 가난한 서생이어서 아무런 힘도 없어요. 이런 난세에서 살아남기 확실히 어려워요. 자 부인들 여기 봐봤습니다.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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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량이 있었다고? 음, 서방님, 너무 맛있어요! 우리 집이 제일 잘나갈 때도 이런 맛있는 국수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맛있죠? 응! 음. 음. <laughs> 아부떨긴, <laughs> 네가 먹어본 게 너무 적어서 그래 난 어릴 때부터 호의호식해서 산해진미를 다 먹어봤어 자, 부인! 먹어봐요 누가 당신 부인이에요? 어... 주나라의 공주인 내가 일개 농부한테 시집갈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잠깐 머무는 거야. 주승하는 호감도 올리기가 왜 이렇게 어려워? 근데 호감도가 올라가면 엄청난 보상이 있지 않을까? 공주 따위 내가 그 자존심을 다 무너뜨리겠어? 이 국수에, 응? 고기도 들어있어. 형편이 이렇게 어려운데 우리한테 고기를 넣어준 거야? 책임감이 있는 남자네. 손건호한테 어떻게 고기가 있지? 이제 앞으로 나만 잘 따라오면 매 끼니마다 고기를 먹을 수 있어요. <웃음> <웃음> 이게 정말 그렇게 맛있다고? 어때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맛있는 국수는 처음 먹어봐요. <laughs> 보기와 다르게 엄청 먹보구나. 어때? 서방님, 응? 벌써 해시예요. 이제 자야죠. 어. 난 침대에서 잘래요. 난 바닥에서 잘게요. 서방님, 그럼 난. 너? 야, 벌써 자려고? 뭐하러 왔어? 네가 며칠 동안 굶었을 것 같아서. 너? 여기 쌀을 주려고 왔지. 무슨 바람이 불어서? 여긴 다른 사람도 없으니까 본론부터 얘기할게. 여기 이 쌀이랑 뭐좀 바꾸자. 저기 가슴 큰 아내랑 하룻밤 보내게 해줘, 어? 주나라의 셋째 공주를 곰팡이 핀쌀반가만니로 바꾸겠다고? 정말 어처구니가 없네? <laughs> 웃어. 그럼 너 동의한 거네? 어? 그럴 줄 알았어. 배가 고파 죽겠지? 이 쌀이 네 목숨을 구해줄 거야, 응? 어? 방가만이 쌀이면 새 식구가 한달 먹을 수 있어요. 우린 만난 지 하루밖에 안 돼요. 게다가 당신은 은영씨처럼 송거우를 좋아한 것도 아니잖아요. 어떻게 선택하든 불만을 가지면 안 돼요. 저 망나니에게 순결을 뺏길 바엔 차라리 죽겠어요. 아, 음. 감사해선 됐어. 걱정하지 마. 내가 정말 잘해 줄게. 자, 예쁘나, 나랑 갈까 오지마. <laughs> <laughs> 이 짐승이랑 비교하면 송건우는 확실히 성인곤자야. 안타깝게도 난 송건우한테 잘해준 것도 없고 마음속으로 헐뜯기까지했어. 날 포기할 만해. 이게 내 팔자인가? 선우민, <laughs> <laughs> <서러민! 웃음> 응? 응? 뭐가? 아, 이개 같은 자식이 여자 앞에서만 센 척이나? 아. 저기 부인들은 잘 모르지. 전에 이 자식이 무릎 꿇고 내 가랑이 밑으로 기어다니면서 나한테 살려달라고 빌때 완전 개가 졌다니까. <laughs> 야, 센척 하더니 뭐라도 된것 같아? 자. 어디 한번 때려 봐. 때려 봐. 여기 때려. 아! 어? 소방님 진정해요. 그러다 다쳐요. 응? <웃음> 아? <웃음> 방금 내 안에 건드린 거야? 아. 어, 어, 어... 소방님, 너무 멋있어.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송고는 우리한테 맛있는 국수를 만들어 줬어. 이런 곰팡이 같은 쌀과는 비교가 안돼성건우 네가 감히 나의 농락해 그러면 안 돼? 여기 세 명은 내 마누라야 내가 지켜주는 게 당연하지 네가 뭔데 논봐 꺼져! 개같은 자식 좋은 말로 할때 많이 들어 이제 나도 더는 안 봐줘 행인아! 이 자식이 치사하게 사람을 불러? 빈털터리 주제에 어디서 경국지색의 미인을 아내로 삼으려고 해? 내가 대신 즐겨준다고... 담배야, 오늘 아무도 널 지켜주지 못해! <웃음> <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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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가 내 남편을 건드려? 와, 부인, 너무 멋있어요! 살려줘, 다시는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예전이었으면 바로 죽였을 텐데. 지금은 송건우한테 패를 깨칠 수 없어. 얼른 꺼져, 또 심히 걸면 으으으. 마누라한테 너볼 때마다 때리라고 할 거야. 송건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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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기다려. 우리 친형이 관아의 아전이야. 감히 날 건드려. 넌죽을 거라고. 우리 마누라 앞에 와서 얘기하라. 그래. 이디디 <laughs> 너... 해를 끼쳤네요. 괜찮아요. 상황에 맞춰서 대책을 세우면 돼요. 시골에 사는 일개 서생이 말 이렇게 잘하다니. 응? 이렇게 갑자기 호감도가 올라간다고? 최대한 빨리 올려서 보상으로 바꿔야 난세에서 살아남을 수 있어. 시간도 늦었는데 우리도 일찍 잡시다. 응. 우리 세 명은 침대에서 자고 당신은 바닥에서 자요. 이상한 짓을 하면 지율 씨한테 때리라고 할 거예요. 지율 씨가 얼마나 강한지 봤죠? 아, 꽃다운 아내 세 명을 눈 앞에 두고 아무 것도 못하다니 아직 갈 길이 멀었구나. 노력하자. 걱정 마요. 나는 성인 군자라고요. 잡시다. <laughs> 음. 지율 언니가 서방님을 구해줬으니 서방님은 무조건 언니한테 다해주겠지 내가 더 적극적으로 서방님의 환심을 사야 돼. 구지율은 송건우를 보호할 수 있고 조은영은 애교를 부릴 줄 알아. 나만 할줄 아는 게 없어. 날 내쫓으면 어떡하지? 나도 적극적으로 다가갈까? 송건우를 먼저 빼앗겠다. 이 난세 속에 송건우 같은 남자를 만나는 건 확실히 어려워. 아니면 나도. <laughs> 서방님 오늘은 우리가 혼인한 날이니 합방하셔야죠 난 당신이 좋은 남자란 걸 알아요 그래서 나도 아내로서의 본분을 다하고 싶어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서방님 언니들이 자고 있어서 시끄러우면 안 돼요 지금은 이렇게 곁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해해 주실 거죠? 가난한 게 죄야. 몸주 있는 방이 하나밖에 없어. 이따가 무슨 소리라도 나서 두 사람이 끼면 호감도가 무조건 떨어질 거야. 이러면 본전도 못 찾게 돼. 최종 목표를 위해서 지금은 참을 수밖에 없어. 에이, 바보 같은 소리 마요. 당연히 이해하죠. 이런 상황에 만나서 원하지 않는다는 거다 이해해요. 나중에 적당한 시기가 오면 최고의 홀례식을 준비해줄게요 서방님 정말 최고예요 당신을 만나게 된건 정말 복받은 거예요 조은영이 호감도가 40에 도달했습니다 추첨할 기회가 한번더주어졌습니다 조은영이 진짜 최고다 호감도가 20씩 상승할 때마다 추첨할 수가 있나봐 조은영을 공략해야겠어 완전 걸어다니는 호감도 상승기잖아 부인, 당신이 겪은 일에 대해서 얘기해줘요 난 강희씨의 한 부잣집에서 태어났어요. 부모님은 비단장사를 했어요 그런데 한 거물이 우리 방직기술을 탐내서 아버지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옥에 가뒀어요. 어떤 사람이 절 구해줬고 백여명의 가문 사람들은 잡혀가 모두 감옥에서 죽었어요. <laughs> 은영씨, 그만 울어요. 내가 약속할게요. 내가 꼭그 나쁜 놈을 죽여서 원수를 갚아줄게요. 조은영의 원수를 갚아준다면 내 원수도 갚아줄까? 다운로드하시고 더 많은 콘텐츠를 시청하세요.